코로나십구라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일상 회복을 위해 달려온 지도 어느덧 삼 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비록 코로나십구는 우리의 삶을 바꿔놓았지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킨다는 우리 군의 존재 목적을 다시금 깨닫게 했습니다. 백신과 관련된 운송작전을 책임지는 백신수송지원본부, 그 성과와 과제, 찾아가는 현장 대담으로 만나봤습니다. 네, 총괄팀장님 안녕하십니까? 팀장님, 그러면은 먼저 지난 일 년 동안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백신 수송지원본부가 굉장히 많은 역할을 수행해왔지 않습니까? 네, 그 성과에 대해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가장 큰 성과는 국민의 신속하고 안전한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을 달성한 것입니다. 이를 위해 백신 유통 컨트롤타워 역할을 도맡아왔고, 현재까지 코로나십구 백신 약 일 점 이억 회분, 호송거리 약 구백만 킬로미터로 지구 약 이백이십 바퀴, 차량 이 점 육만여 대, 호송 및 경계 인원 약 팔만여 명이 투입되었습니다. 먼저 신속한 백신의 유통으로 정부 부처, 관련 기관 및 업체 등과 지상, 해상, 항공수송 및 호송 모델을 정립 및 시행하였습니다. 일부 예를 들면 전남 도서 지역에 해군 한산도함을 운영하여 고령층 등 백신 소외계층에 대한 해상 접종을 실시하였고, 공군 수송기 정기 항공편과 연계하여 제주, 울릉 및 백령도에 백신을 수송하였습니다.
네, 굉장히 많은 활동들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코로나십구 백신 수송과 방역 등에 우리 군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하는 이유는 뭐가 되겠습니까?
기존에 군은 재난 발생 시 정부와 지자체 요청에 따른 대응 차원에서 부가적인 임무 및 지역 단위 소규모 대민 지원을 하는 개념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코로나십구 위협 이후 군 대응은 방역 및 검역, 백신 수송 및 호송 등 상황에 실시간 선제적으로 대응하면서 전국적으로 대규모 부대를 투입하는 군 본연의 임무로 변화하였습니다. 미국, 유럽 등 대부분 해외 국가에서는 아직도 군이 코로나십구 극복의 주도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평시 국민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국민에게 감동 및 신뢰를 줄 수 있는 이런 임무를 적극적으로 수행하는 것은 군의 소명이자 사명이라 생각됩니다.
네, 맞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 국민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 우리 군의 본연의 임무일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지난 일 년 동안 백신 수송지원본부에서 그 많은 양의 백신을 수송하면서 많은 어려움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어려움은 또 어떤 게 있으십니까?
지난 구월 루마니아 백신 협력으로 백신 도입 및 국내 수송 지원을 위한 정부의 현지 파견단 세 명, 세 명 중 본부를 대표해 루마니아 현지에서 경험했던 사례입니다.
예를 들면 현지에서 백신 포장 이전에 적정 보관 온도를 초과한 일부 백신도 식별하고 교체한 사례, 그리고 루마니아 현지 백신 수송 트럭의 타이어 펑크로 백신 도착 시간이 약 두 시간 늦어진 우발 상황에서는 백신 포장 과정을 단축하여 루마니아 출발 항공기에 백신이 제시간에 탑재 및 출발토록 하였습니다. 그에 따른 화이자 백신 이 차 접종을 기한 내에 국민들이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올해도 백신 수송지원본부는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달라지는 임무나 뭐 유통체계 같은 게 있겠습니까?
네, 올해 유통체계에 변화된 네 가지 주요 특징은 첫 번째, 백신 유통업체를 기존의 에스케이비, 녹십자 등 복수업체에서 녹십자 업체 단일화와 백신 물류창고가 한 개소로 통합되었습니다. 두 번째, 기존 해외로만 도입되던 코로나십구 백신이 작년 시월 모더나 백신의 국내 위탁 생산, 올해 이월 노바백스 백신의 국내 위탁 생산 등 안정적 백신 공급이 가능해진 점입니다. 세 번째, 전국의 만 육천여 개 위탁 의료기관만 운영하는 상태에서 한시적으로 운영되던 이백팔십이 개 예방접종센터의 폐쇄가 작년 십이월부로 완료되었고, 백신 물류창고가 단일화되면서 군의 경계 지원이 개선되었습니다. 네 번째, 기존 위탁 의료기관에 대해 주 일 회 배송에서 삼월 이 주차부터 격주 일 회 배송으로 전환 예정인데 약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군 수송 및 호송 수요가 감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팀장님, 그럼 마지막으로 백신 수송지원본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데 굉장히 중요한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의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본부 임무 수행이 이 년 차에 접어든 만큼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군이, 군을 대표한다는 자부심을 갖고 앞으로도 백신 수송, 호송, 저장관리 및 경계 지원 등 현장의 컨트롤 타워 역할에 매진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팀장님 감사합니다.